예. 내수경제의 보루인 자영업이 무너지고 있다. 장사할수록 먹고 사는 게 더 빠듯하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한국은행 강원본부가 내놓은 강원 지역 자영업자 폐업 현황과 정책적 시사점에서 강원 지역 자영업자의 폐업이 늘어나면서 자영업자 비중이 전국에 비해 빠른 속도로 감소하고 있고 자영업자의 부채질도 악화됐다는 내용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황 대표님, 이런 좀 발표 내용 소상공인 사이에선 어떻게 좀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사실 지금 매출은 줄어들고 상황은 계속 늘어나게 되다 보니까 많이 못 버티고 힘들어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주위 소상공인들이 보면은 많이 폐업을 하시고 계십니다.
아,
예. 이곳저곳에서 돈을 빌리는 다중채무자가 많이 늘고 있고요.
아,
부채질이 악화되고 있다는 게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한 좀 일례로 한 사례, 좀 어떤 경우까지 좀 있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실 만한 사례가 있을까요?
사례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11월 달에 폐업한 저희 소상공 업체, 그 소상공 회원이 있는데 얘기 쭉 들어보니 왜 폐업을 하시려고 합니까?
아, 예, 예.
근데 요새는요, 주류나 재료나 선불 아니면은 물건을 못 받는답니다.
아, 뭐 먼저 이제,
예. 사실 월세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3개월 이상 연체가 돼 있고요.
아,
그리고 하루 이틀 더 장사하고 싶어도 재료나 그게 없으니 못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폐업을 하고 싶어도 기존에 코로나 대출이 있기 때문에 폐업도 마음대로 못하는 심정입니다.
아, 아, 그러면 너무 적자를 봐서 그만두고 싶어도 이게 마음대로 폐업을 못하는 상황, 왜, 그러니까 아까도 이제 그 대출 때문에도 그렇지만 또 어떤 어려움들이 좀 있는 거예요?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네네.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장사를 내일을 당장 하고 싶어도 물건이 있어야 장사를 하는데 지금은 뭐 그 재료 뭐 이런 유통회사라든지 주류회사라든지 선불 돈을 안 내면은 못 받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물건 자체가 없으니까 폐업으로 당연히 가는 겁니다. 그게 되게 막 빈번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빚에 빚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런 분들은 그럼 어떻게 좀 해야 되죠?
그래서 보통 진짜 테이블 20개 있는 테이블 그런 식당에도 직원이 없어요. <laughs> 소상공인 1인 사업자가 음식도 하고 서빙도 하고 그렇게 돼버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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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좀 이어지고 있네요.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강호님 거기에 대해서 좀 지역에 좀 돌아보시면 그런 비슷한 상황 좀 보셨습니까?
네. 아, 지금 이제 우리 대표님 말씀하셨다시피 폐업을 하고 싶어도 기존의 대출금 상환 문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은행에다 전화해서 문의를 하고 싶어도 그 전화한 거 자체가 또 불이익이 될까 봐 전화를 못하고 폐업도 못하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 강원신보와 그다음에 시중은행들이 빨리 협의를 해가지고 이런 부분들도 같이 보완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시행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지가 못한 게 그런 혜택을 받는 폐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혜택 받는 경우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아, 네네.
이런 부분들을 다시 점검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얼마 전에 언론 보도를 보다 보니까 우리가 설 명절 때 그래도 경기 회복을 조금 더 위해서 대체 공휴일까지 뒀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해외를 나가시면서 그 효과를 전혀 볼 수가 없었다라는 소상공인들의 목소리가 있었고, 그리고 심지어 그 연휴 기간 동안 문을 열어놨음에도 불구하고 손님이 없어갖고 문 열어놓은 것조차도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우리가 정말 뼈아프게 다시 한번 바라봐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 정말로 높은 임대료 그리고 운영비용 부담 등 소상공인들이 겪고 계시는 어려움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우리 정책을 입안하는 분들이 이런 세밀한 부분까지도 좀 더 다시 한번 점검하고 어떤 부분들을 보완해야 될지 다시 한번 강력하게 좀 보완을 요구하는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난해 한국은행 보고서에서 지적하는 부분이 준비되지 않은 재창업입니다. 폐업 이후 재취업과 재창업에 필요한 기반 없이 또다시 자영업으로 돌아가는 회전문 창업이 빈번해져서 재창업과 재취업 지원을 강화해야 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재창업의 경우에 어떤 부분을 좀 경계를 해야 될지, 실제로 지원해야 하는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두 분 의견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먼저 해주실까요?
네, 일단 폐업률에 대한 현황을 좀 먼저 살펴보면요.
네.
중소기업 중앙회에 따르면 폐업 자영업자에게 지급되는 노란우산 폐업 공제금이 1년 전보다 1,300억 정도 늘어났습니다.
예.
그래서 1조 3,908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수치만 보더라도 폐업 현황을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소상공인들의 준비되지 않은 재창업은 또다시 폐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에 놓여져 있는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 정부와 지자체에서 여러 가지 대안들을 마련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첫째, 높은 임대료와 운영비용 부담. 둘째, 우리 도는 관광업에 집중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성수기와 비수기가 또 나눠지거든요. 이런 계절적인 요인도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고요. 셋째, 인구 감소에 따른 소비시장 축소. 넷째, 빠른 트렌드 변화에 따른 대처 부족.
네.
마지막으로 경영자금 부담과 대출 상환 문제 등을 보완하지 않으면은 재창업이 상당히 위험하다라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폐업을 했을 때 이제 노란우산 공제 등으로서는 어떤 지원이 나가잖아요.
네네.
그럼 폐업이 많아지니까 도 재정에도 그만큼 좀 부담이 되는지 안 되는.
노란우산 공제금은 이제 도 재정뿐만이 아니고 국가 재정도 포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아, 네.
폐업률이 높아질수록 지출은 많아지는 건 당연한 건데요. 우리가 폐업률이 높아지는 거에 대한 원인 분석을 좀 철저히 해야 되는데, 그러면 폐업하신 분들이 그 다음에 뭘 하고 계시느냐. 저희들이 파악을 해보니까 일용 근로자, 그리고 이제 실업하신 분들은 그냥 실업자로 계속 남아있는 경우가 많고요.
아,
그 다음에 이분들이 다시 소상공인의 종업원으로 들어가시는 경우들, 이렇게 분석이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러므로 폐업률이 높다는 얘기는 도미노 현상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아,
1인 자영업자가 늘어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는 부분, 우리가 꼭 유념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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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표님, 또 똑같은 질문인데 재창업의 경우 어떤 부분을 좀 경계를 해야 되는지, 또 실제로 지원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좀 지원이 이루어져야 되는지도 말씀 좀 해주시죠.
네. 네네. 일단은 그 재창업을 진행할 때는 저희는 지원금보다는, 사실 지원금보다는 창업 교육에서 멘토링 교육, 또 하나 서비스 교육, 그리고 전국에서 하는 그 일반적인 컨설팅 말고 강원특별자치도 맞게끔 그런 그 지역에 맞게 실습 위주로 멘토링 교육을 했으면 좋겠고요.
아, 아, 예, 아, 아,
그리고 멘토링 하실 분들은 마찬가지로 소상공인 10년차 이상 업체로 접수를 받아서 1대1 멘토링 창업 교육 지원 사업이 이루어질수록 하면 좋겠고요.
아, 어, 음,
또한 멘토링 교육으로 3개월에서 12개월 선택 실습으로 하는 겁니다.
아, 네,
그 내가 이제 창업 예장자인데 이걸 지금 장사가 잘 된 업체에 가서 3개월 동안 1년 동안을 실습 교육을 받는 거예요.
음, 아, 아,
그러면 아까 회전문 창업이 안 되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은 창업에 대해서 지식부터 내가 준비해서 이런 서비스 멘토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이런 정책이 추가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창업할 때 1년에 대한 교육을 받으니까 폐업률도 많이 줄어들고, 그 두 번째는 일자리 창출도 되고 있고요.
음, 아,
그런 소상공인들이 창업 교육 받은 분들 한해서 고용을 했으니 지금도 인건비 지원을 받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런 정책을 만들어서 이런 지원금 자체가 추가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교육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소상공인 분들이 느끼는 거겠죠?
네네. 네, 저희 사실 그 작년에 저희 협회에서 1년 동안 해봤습니다.
음. 어,
지금 뭐 이름만 들으면 다 아시는 춘천 업체도 있고 강릉 업체도 있는데 거기가 3개월 정도 배운 그 사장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창업을 했어요.
네. 음,
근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런 걸 저희가 예시로 한 8명 정도를 해봤는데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네. 어, 아, 그런 교육이 뭐 이런 뭐 자금적인 지원보다는 더 효과가 크다.
네네. 저 효과가 엄청 큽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존 회전문 창업 때문에 폐업하니까 또 할 게 없으니까 또 창업을 하거든요.
아, 음, 네, 네,
그런 걸 미리 이제 방지가 되면서, 그리고 내가 가서 느껴보고 해보고 하니까 더 효과가 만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아, 예. 네, 알겠습니다.